어, 다음 중학교 일 학년 남중 일 학년 어, 자, 시험 범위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자, 사과 시험 범위입니다. 사과 시험 범위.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 파트인데 어, 길목기에 대해서 자, 요 부분이긴 요 부분요. 자, where is it? 이렇게 나왔죠? 그냥 기본적으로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할게요. It is. 자, it is 물어봐야 하니까 자, is it이 되겠죠? 그래서 자, 거기 어딘데 영어로 where it is가 아니라 where is it이 되겠어요. Where is it? 자, 그랬더니 have to 동사 원형. 우리는 어딘데 했더니 우리는 가야 돼. 자, second floor. 이 층으로 올라가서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돌면 돼. 자, 길목기 나와서 첫 번째 where is it? 두 번째, 어, 사과의 두 번째 표현은 희망 또는 기대 표현하기, 기대 표현하기입니다. 자, A가 there are, uh, there are so many new places. 어, there are 있다. 너무나 많은 새로운 장소가 있네. 했더니 B가 wow, I'm so excited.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어, 사람이 I기 때문에 exciting, exciting 아니라 exciting 아니라 excited. 그러니까 내가 놀라면은 I'm surprised 한 것처럼 I'm surprising이 아니라 I'm excited, I'm surprised 이렇게 되겠죠. 자, 나왔습니다. 좀 신나는데 기대 표현하기 I'm so excited. 자, 이 부분입니다. 아, 우리 길 물어볼 때 아까 배웠듯이 where is it 하기도 하고 또는 이 부분 아, how can I get there? Get there라는 것은 거기에 가다, 뭐 도착하다 이런 표현이겠죠. How 어떻게 어떻게 내가 거기에 갈 수 있을까? 자, 그것도 길 물어볼 표현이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일반적으로 자, go straight 그냥 쭉 가 또는 turn right, turn left 오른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됐죠? 자, 이제 두 번째 희망이나 기대 표현하기. 아까 I'm so excited 했죠. 신나 너무나 신나는데 하기도 하고 I can't wait. Wait는 기다리다인데 oh, I can't wait. 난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기다릴 수 없을 정도야. 어떤 무슨 일에 대해서 뭐 기대 표현이겠죠. 그래서 I'm so excited. 그리고 I can't wait. 기대 표현하기.
자, 그러면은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자, 그것은 어디에 있어? Where가 들어갔죠. Where, where. 자, 또 똑같은 표현이 길묻기 할 때 where is it 말고도 어떻게 갈 수 있을까? How can I get there? 또는 요거 하나 추가됩니다. 길묻기 할 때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자, how, 어떻게 to get there, 거기 어떻게 가는지 너는 알고 있니? 자, 세 가지 표현이에요. Where is it? 자, how can I get there? Do you know how to get there? 이렇게 세 가지 길묻기 표현. 자, 그랬더니 대답이 길 물었더니 we have to, 우리는 가야 돼. 음, 쭉 간다니까 go straight. 쭉 가. Down to Rainbow Street. 그러니까 쭉 가서 자, 왼쪽으로 돌면 된다는 거니까 turn 어, left. 자, 그 다음에 음, 그랬더니 그것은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너의 우리 오른쪽이니까 어, on 나의 왼쪽에는 on my right가 되겠고 너의 오른쪽은 on your right가 되겠고 우리의 오른쪽은 on our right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니까 그것은 어디에 있어? On 자, our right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또 기대 희망 표현, 어, 희망 기대 표현은 I'm so excited. 그 다음에 아까 요거 하나 들어갑니다. eager가 열망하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 be eager for, 뭔가를 열망하다. be eager for. 그래서 자, 비동사 들어갔어요. I'm be I'm eager for it. 됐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look forward to라는 것은 이게 to가 to부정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동사 원형 오면 안 되고 to는 전치사예요. to는 뭐다? 전치사. 그렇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뭐가 온다? I, 동사 ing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기대하다 할 때 I look forward to 이렇게 쓰지 않고 영어 표현에서는 진행형으로 써요. 진행형으로. 그래서 I'm 진행형 be looking. 그러니까 I am looking 이렇게 forward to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I'm looking forward to, I am looking forward to 진행형. I'm looking forward to it. 자, 기대 표현하기 첫 번째 I'm so excited. 어, 아까 두 번째 아까 있었죠. I can't wait 세 번째, I'm eager for it. 자, 네 번째, I'm looking forward to it. 기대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음, let's 대화입니다. Let's 같이 어디 가자? Moon, 이게 달이 아니라 식당 이름입니다. Let's go to the moon. 문 식당으로 같이 가자 했더니 기대 표현 I'm so excited. 자, 문식당 어디에 있어? 물어봤더니 문식당은 공원 안에 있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free가 있, 있기 때문에 free가 있기 때문에 아, you, 그러니까 비동사가 필요해. You are 꼭 그래서 are you입니다. 이게 do you가 아니라 are you입니다. Are you. 너 이번 음, 일요일에 좀 시간이 있니? 했더니 I have, 난 뭘 가져? 나는 티켓 두 장 가지고 있어. 아, 팀 다 콘서트 티켓 두 장 가지고 있어. 그랬더니 where? 자, 어디에서 이 take place라는 것은 일이 발생하다죠. 어디에서 그 콘서트는 어디에서 시작하는데 했더니 it, it will be. 자, 그것은 올림픽 파크에 있을 거야. 자, can you 너 뭐 할 수 있니? 나와 함께 갈 수 있니? 했더니 of course, 물론이지. 기대표현 나왔어요. I'm so excited. 너무 신나는데. 자, 몇 시에 그게 시작하는데. 자, 그것은 it will 줄였죠. It will. 그것은 어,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해. 너무 쉽죠? 자, 여기입니다. 너는 알고 있니? 자, 어떤 좋은 어떤 제과점 여기 근처 알고 있니? 나는 빵을 좀 원하거든. 자, yes, 그래. 스카이 베이커리, 스카이 제과점이 정말로 좋아. 그래, 아우, 너무 좋은데? Where is it? 길목기 표현. Where is it? 자, 쭉 가, 한 블럭 쭉 가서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돌아. 자, it will be on your right. It will be on your right. 그것은 너의 오른쪽에 있을 거야. 자, 알리시아, let's go to Rainbow Waterfall today. 여기 같이 갈까 했더니 아우, 너무 좋아요. 자, I'm so excited. 기대 표현. I'm so excited. 너무 신나는데요. 자, 그 여기 근처에 있나요? 했더니 I'm not sure. 자, 확실치는 않아. 모르겠어. Can you look at the, 네가 한번 지도 볼래? Sure, 좋아요. Dad, 아빠. 자, let's see. 한번 같이 봐봐요. 자, 자, it's close. 야, 여기가 자, far가 아니에요. 왜냐면 we can walk from here. 여기서 걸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것은 매우 멀다가 아니라 매우 그건 가깝군요. Close. 자, perfect, 완벽해. 우리가 또 길목기 표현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자, 우리는 have to. 자, 어디까지? Rainbow Street까지 쭉 내려가서 자, 왼쪽으로 돌고 그것은 will be our left, 우리 왼쪽에 있, 있을 거예요. 자, how long 시간을 물어보죠. 자, 그것은 얼마나 시간이 take 걸리, 음, 걸릴까? It will take 자, eight minutes, 팔 분 정도 걸리고, 오케이, 좋아. 같이 가요. 기대 표현 I can't wait. 음. 자, 그 다음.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this Saturday. 자, 여기서는 will하고 동명사만 잘 보면 됩니다. 자, 이번 <clears throat> 토요일은 뭡니까? 내, 어, my grandma, 내 할머니의 생일, 어, 생일이다. Dad and I, 나와 아빠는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뭐 할 것이다. 그녀 할머니를 군산, 군, 군산에 있는, 군산에 있는 할머니를 방문할 거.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어, usually가 빈도부사죠. 그래서 일반 동사 이렇게 앞에 있어야 돼요. 일반 동사 앞에. usually 보통 빈도부사. 자, 아빠는 보통 삼인칭 단수니까 여기 s 붙이고 아빠는 보통 make a plan, 계획을 짜신다. 뭐에 대한 계획? 우리 가족 여행에 대해서. 자, 그러나 음, make a plan 계획을 짜답니다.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make. 내가 뭐 할 거야? 이번, this time, 이번에는 계획을 내가 짤 거야. My plan, 내 계획. First, I need bus ticket. 첫 번째 나는 뭐가 필요하다? 버스 표가 필요하다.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나는 살 것이다. 티켓. 자, 뭐에 대한 티켓입니까? 첫 번째 버스 티켓을 살 것이다. 자, from A to B, from A to B, A에서 B까지. 수원이라는 곳에서 군산으로 가는 첫 번째 버스 이 티켓을 살 거야. 자, street, 그 도로는 길거리는 자, will not이죠. 조동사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be가 들어가야 돼. 왜냐면 이거 busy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있잖아요. be동사 형용사, be동사 형용사. 자, 여기 형용사 바쁜 형용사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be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street는 도로는 will not 뭐 하지 않을 거야? 분주하지 않을 거야. 언제? 아침, 이른 아침에는. 자, 두 번째, second. 나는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그냥 사답니다. 버스 케이크를, 아니, 버스, 자, 생일 케이크를, birthday cake, 생일 케이크를 나는 살 거야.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나는 딸기 케이크를 살 거야. 어디에서? 유명한 제과점에서 군, 군산에 있는. 자, 내 할머니는 삼인칭 단수 좋아하신다. 딸기를. 자, third 세 번째, will 다음에 동사, 그러니까 준비하다는 항상 prepare for입니다. prepare for. 내 할머, 어, 나는 뭐 할 것이다. 내 grandma 할머니를, 할머니의 어떤 birthday party, 생일 파티를 내가 준비할 것이다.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나는 뭐 할 것이다. 멋지 seafood 해산물 식당을 나는 찾을 거야. Fourth 네 번째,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사진 찍다는 사진 찍다가 take 어, 뭡니까? 음, picture 또는 take photos. 그렇죠?
아, 여기 자, take photos s만 붙여야 돼. s만, s만. 자, o로 끝나는 거는 es 붙여야 하는데 photo는 좀 예, 예외적이죠. s만 붙입니다. S. 자, 네 번째, 나는 뭐 할 것이다? 가족 사진 찍을 것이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동명사 드디어 나왔어요. 자, 동명사가 주어가 됐죠. 가족 사진을 찍는 것은 사진관에서 will 다음에 이게 형용사이기 때문에 great가 또 be가 will 다음에 동사원형. 자, 음, 뭐뭐 하는 거 동명사가 주어가 됐기 때문에 taking도 맞고 뭐도 맞는다? to take도 맞겠죠. 자, 가족 사진을 찍는 것은 사진관에서 뭐 할 것이다? 아주 음, 멋질 것이다. 나왔어요. I'm so excited. 너무 신난다. 자, 할머니의 이제 계획입니다. Birth, 할머니 어떤 생일에, 생일에 할머니의 어떤 grandma's birthday, 할머니 생일. 자, 우리가 내 계획은 look 보였다. 이게 중요한 거 들어갈게요. 자, 우리가 지금 보면은 음, 감각동사가 있어요. 감각동사. 자, 다섯 가지 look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음, 뭐가 있어 또? 어, smell이 있고, 냄새나다. 자, 냄, 그 다음에 맛이 나다, taste. 자, 그 다음 들리다, 사운드. 자, 느끼다, feel. 중요합니다. 여기 다음에는 형용사만 와야 돼요. 형용사만. 자, 부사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부사 ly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 계획은 그래서 여기가 perfectly가 아니라 ly 붙이면 안 돼. 그냥 형용사 perfect ly 붙이면 안 돼요. 형용사. 내 계획은 아주 보였다. 멋져 보였다. 형용사 온다겠어요? 그러나 아빠와 나는 wake up 과거 woke up 일어났다. late 요거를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그냥 late만 써요. 이 late가 늦은 늦게 형용사 부사 다 되죠. lately 하면은 최근에 이런 뜻이에요. 최근에 최근에. 자, 그냥 late 써야 돼요. 아, 나 우리 둘이는 늦게 일어났다. 그리고 놓쳤다 버스를. 자, 나는 말했다. It's okay. 괜찮아요, 아빠. 우리는 뭐 했다? plan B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plan B는 나왔습니다. 드디어. plan B가 기차를 take 타고 있어 타고 있다가 아니라 기차를 타는 것. 그러니까 동명사가 있다. 기차를 타는 것. 자, 아빠가 말씀하셨다. Great. 아주 멋져. 자, another 또 나왔는데 여기가 another 지금 네 번 나오는 것 같은데 좀 앞으로 another 단수명사예요. 단수명사. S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단수명사. S 붙이면은 안 된다. another 단 another 또 다른. 자, 이렇게 another plans가 아니라 그냥 another plan입니다. 또 다른 계획. 자, 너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네. Thanks to 덕분에입니다. 너 덕분에 우리는 또 나와서 enjoy ing 동명사 나왔죠? 동명사. 개마크 벌써 걸렸다. 우리는 즐겼다.
아, 미안해, 미안해. 여기구나. 자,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자, in time 제 시간에 거기에 도착할 수 있겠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뭐 했다? 어, 기차를 탔다. 그리고 even 두 번 나와요. 심지어, 심지어. 자, 그것은 그 기차는 특별한 온돌방을 가지고 있었다. 아빠와 나는 정말로 나왔어요. enjoy, ing 동명사. 자, 즐겼다. 타는 것, 버스에서, 버스를 타는 것, 아니죠. 기차를 타는 것을 즐겼다. 이거 동명사의 것이니까. 우리는 got there 제 시간에 거기에 도착했다. Hooray, 만세. 또 another 단수명사, problems가 아니라 problem에 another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 There was 딸기가 없었다. 딸기 케이크 없었다. 자, 빵집에는. 우리는 그래서 뭘 샀다? 음, 당근 케이크를 샀단 말이에요. Instead 중요해요. 대신에. 대신에. 자, finally. 마침내 우리는 grandma 할머니를 만났다. 해산물 식당에서. 자, 할머니 그녀는 그 음식을 마음에 들어 하셨다. 자, 심지어 또 나왔어요. 두 번째. 당근 케이크도 그렇죠. 자, 할머니의 생일 파티는 어, a big success 뭐였다? 큰 어떤 성공이었다. Lastly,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디 갔다? 사진관에 갔다. 우리는 put이 뭔가를 입다입니다. 그래서 wear하고 똑같죠. 이걸로 쓰면은 과거로 써야겠죠. were로 써야겠죠. 이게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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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동, 어, 현재하고 과거 똑같은 거. Put on 이건 과거기 때문에 were로 고쳐야 돼. were로. 자, 우리는 뭐 입었다? 학교 교복을 입었다. For fun, 재미삼아서. 나는 말했다. 할머니. 자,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자, 아까 look 다음에 이게 형용사가 와야 하는데 학생이라는 명사가 왔어요. 명사. 그럴 때는 전치사가 필요해요. Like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가 필요해요. 전치사. 자, 그래서 어, you 할머니 할머니가 보이네요. 뭐, like 뭐처럼 보인다? 학생처럼 보여요. 그 교복을 입으니까. 자, 우리는 멋진 사진을 찍었다. 함께. 할머니는 어 감각동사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부사 happily가 아니라 happily가 아니라 자, happy입니다. 형용사. 할머니는 너무나 행복해 보였다. 그냥 할머니는 말씀하셨다. 자, 내 계획이 뭐라고? Work out이 원래 운동하다인데 여기서 work out은 잘 풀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내 계획은 어, 아, 미안해요. 자꾸 정, 아우 졸려서 음. 시간이 오래돼서 자꾸 다시 할게요. 할머니는 말씀하셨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고마워. 오늘 모든 거 고마워. 나는 너를 너무 많이 사랑한단다. 자, 내 계획은 자, 완전하게 뭐 하지 않았어? 어, did not work out. 풀리지 않았었다. 그러나 나는 upset, 마음은 언짢지 않았었다. 자, another 또 나오죠. Another plan, 단수명사. 나는 또 다른 계획이 있었다. Plan B는 또한 너무나 아주 훌륭했다. 됐죠? 자, 수업 끝, 오늘 끝났습니다.